어느 날 모든 것이 밝고 평화로운 날처럼 보였지만 우리의 주인공 수연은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의 소중한 가족들이 위기에 처해 있었기 때문이죠. 수연의 엄마는 필승의 건강을 걱정하며 대표님에게 달려가 안심시키려 하지만 이미 필승은 아무 이상 없다는 진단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위기가 있었죠. 장현 씨는 무릎과 어깨에 타박상을 입어 물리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이 소식은 모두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한편 가족들은 큰 기쁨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엄마와 아빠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가게가 드디어 문을 연 것이죠. 하지만 기쁨도 잠시, 수연은 필승 오빠와 계속 떨어져 살아야 하는 현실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오빠, 우리 집에 데리고 가서 같이 살고 싶어 라고 말하며 눈물을 글썽이는 그녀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리고 사건의 중심에 있던 박도하에 대한 소문은 점점 더 확산되었습니다. 그녀가 스폰서 사건으로 죽었다는 소문이 돌며 사람들은 진실을 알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이로 인해 5천만 원의 합의금을 요구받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죠. 법대로 해요 라는 말로 끝맺어진 이 장면은 앞으로의 갈등을 예고했습니다. 필승의 진짜 부모님에 대한 비밀도 밝혀지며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수연은 필승 오빠가 자신의 오빠가 아닌 엄마의 친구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엄마가 쫓겨난다고? 라는 말로 비밀을 지켜달라고 부탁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절박했습니다. 이 비밀이 밝혀지면 필승이 가족에게서 멀어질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비밀은 결국 폭로되고 맙니다. 김지영이 박도하 사건에 휘말리며 드라마 출연 문제로 갈등을 겪게 되고 그로 인해 수많은 오해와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김지영 씨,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말해봐요. 라고 요구하는 감독님의 목소리는 강경했습니다. 결국 김지영은 박도하의 죽음에 대해 얘기하게 되고 진실이 밝혀지게 되죠. 드라마는 필승의 생일을 맞아 수연과 가족들이 모여 축하하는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또 다른 갈등이 숨어 있었습니다. 내가 내 딸을 어디다 굴리듯 말든 내가 무슨 상관이야 라며 필승의 엄마와 수연의 가족 간의 충돌은 점점 더 심화되었습니다. 결국 필승의 진짜 엄마인 수연의 엄마가 등장하며 모든 것이 밝혀지게 됩니다. 너 정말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친구라면 이렇게 할 수 있어? 라며 오랜 친구였던 두 여인의 갈등은 클라이맥스로 치닫게 되죠. 이제 수연과 필승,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은 앞으로 어떤 결정을 하게 될까요? 과연 이 갈등을 해결하고 진정한 가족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